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해운대 장산에 있는 레젤스킨 피부관리실에 와 있습니다. 제가 여기 촬영을 온 이유는 오늘 모델분이 섭외가 한 분 되어 있으시고요. 그래서 원장님께서 관리를 어떻게 하고 계신지, 또 기계라든지 수기 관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워낙 잘 하시기로 정평이 나 있으셔서 제가 이 샵을 선택을 했고요. 특히나 장산 지역에서 원장님이 가장 또 금액적인 부분에서도 좀 고가 관리 샵에 여기가 속하고 고객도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원장님께서 뭐 상담을 할 때부터 관리하는 방식, 또 고객의 후기까지 그런 것들을 오늘 한번 다 들어볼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멀리서나 이런 또 제 채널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 레젤스킨 원장님의 노하우를 좀 참고를 하셔서 또 샵에 적용하실 거는 적용하시고 바꿔 나가야 될 부분이 있다면 또 바꿔보시고 그렇게 해서 또 다 같이 매출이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었으면 좋겠고요. 일단 원장님과 한번 인사를 나눠보겠습니다. 원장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기 보시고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해운대 장산에서 피부관리실을 운영하고 있는 신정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일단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원장님께서 사실은 제가 이 해운대 장산 지역에 거래를 하는 수많은 에스테틱 샵 중에서는 가장 고가 샵은 맞습니다. 그냥 막무가내로 고가 샵이 아니라 정말 합당한 가격을 또 받고 계시고 매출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시고, 또 원장님 혹시 그걸 보여주실 수 있나요? 우리 고객 차트라고 해야 되나요? 일정표라고 해야 되나요? 네. 제가 사실은 사전 인터뷰 때랑 원장님을 지금 지켜봤을 때도 뭐 대충 고객 정보가 있어서 화면에서 대충 보이시겠지만 이게 빼곡하거든요, 지금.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더 이상 신규 고객을 많이 받지 못할 만큼 고객들이 좀 많으세요. 1인 샵을 하셔서 그런 것도 있지만 요즘은 1인 샵을 하셔도 또 듬성듬성 고객 관리가 비는 경우가 많은데, 레젤스킨 같은 경우에는 거의 꽉 차 있고 어떨 땐 일요일도 근무를 해야 되나 고려를 하셔야 될 만큼 이런 차트가 꽉 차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 이렇게 하실 수 있었을지 또 그런 내용을 오늘 보시게 될 거고요. 또 아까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제가 거래하는 이 주변 샵 중에서는 금액대가 가장 높습니다. 사실 해운대 이 장산 지역이 생각보다 금액이 좀 치열한 편이어서 좀 저가 샵들이 되게 많은 편이거든요. 근데 그런 중에도 어떤 특정 금액을 가지고 좀 매출을 좀 많이 하고 계시고, 또 이런 금액을 가지고도 이렇게 매출을 고객들이 차트를 꽉 채울 만큼 고객이 많을 수 있었던 비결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찬찬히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처음 원장님 샵에 와서 상담하는 것 중에서 가장 놀랐던 부분의 하나가 뭐냐면, 원장님 저기 컴퓨터에 제가 이제 보여드릴 텐데 각 피부 타입별로 이렇게 폴더가 있어요. 저 폴더가 뭔지 한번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저희가 관리를 하고 나서 전후 사진이라든지 문제가 되는 피부들을 사진을 찍어서 좀 남겨놓고 그거에 대해서 또 개선할 방법이 있으면 찾아보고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폴더를 분류를 해놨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담할 때도 그게 유용하게 많이 작용이 되고요. 그리고 비슷한 피부들이 왔을 때도 고객님들이 나도 저렇게 될 수 있나라는 표현을 좀 많이 하셔서 그래서 이제 이 폴더를 만들게 됐어요.
제가 잠깐 한번 저 폴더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요렇게 구석에 폴더가 나눠져 있는데 여기 보시면 악건성, 건성, 기미, 지성, 착색, 탄력, 복합성, 트러블, 바디, 예민, 극예민, 주름 이렇게 폴더가 다 나눠져 있습니다. 이게 이제 원장님 말씀은 이게 그런 거죠. 저 폴더를 보고 고객이 오면 상담을 할 때 저 원장님의 임상들을 많이 보여주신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고객님들은 내가 관리를 받았을 때 얼마만큼 좋아지는지, 얼마나 받아야 되는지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하시는데요. 그럴 때마다 좀 난감하더라고요.
그렇죠.
왜냐하면 생활 습관이라든지 내가 뭐 습관적으로 하는 행동, 그리고 잘못된 뭐 화장품을 사용한다든지 세안 방법이라든지 이런 문제들을 개선을 하지 않으면 실제로 자그마한 하나가 엄청난 이 관리 후에 전후가 완전 달라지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그거를 아무 데이터도 없이 말씀을 드리면 고객님의 저희 관리실에서 관리 받았을 때 생각하는 퀄리티와 제가 생각하는 이 효과가 완전 다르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걸 만듦으로 인해서 이제 고객님의 잘못된 습관이라든지 관리 받으면서 조금 조금 하나하나 개선을 해 나가는 부분들이라든지 그런 거를 하고 이렇게 될 수 있다고 이제 말씀드리기도 좀 편하고, 왜냐면 예, 그렇게 하다 보니까 고객님들도 더 조금 더 신뢰하시는 것 같고, 나도 저렇게 되는구나.
전후를 보여드리는 거죠.
왜냐면 본인보다 더 안 좋은 사례들이 제가 좀 많이 모아놓은 게 있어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비교를 하시더라고요. 응.
그렇죠. 저도 사실 이제 원장님과 이런 인터뷰 전에 저 폴더의 사진들을 한번 봤었는데 보면 기미라든지 건성이라든지 그런 분들이 어떻게 개선되었는지 이런 이제 전후 사진들, 그리고 고객들이 이런 악건성 고객이 왔을 때 이런 관리를 해서 이런 결과가 나왔다는 그런 내용들, 그런 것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상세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채널을 보시는 분들께서도 저렇게 이제 모니터 화면에 사진, 전후 사진 임상을 많이 받아두시고 제품 회사에서 제공하는 임상 사진들도 있거든요. 원장님께서 직접 내시면 더 좋고요. 그렇게 해서 지금부터라도 저 폴더를 채워 나가시면 고객들이 상담이 왔을 때 이제 이런 임상 사진들을 보여주면서 당신의 피부 상태가 이렇고 당신이 원하는 어떤 관리법이 있으면 전후 임상이 대략적으로 우리 샵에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떤 관리를 받아보시겠습니까? 이렇게 제안을 해볼 수도 있고 또 고객이 선택을 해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원장님께서 굉장히 이런 부분, 상담적인 부분 또 굉장히 잘하고 계시고, 이제 저 우리 컴퓨터에서 봤던 저 폴더 말고도 또 원장님께서 그 상담 때 꼭 하시는 그런 내용들이 있거든요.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면 뭐 대충 봤을 때 뭐 방문 동기나 뭐 주소나 성명 같은 게 기본적으로 우리가 차트에 있는 거고요. 이제 뭐 보통 본인의 뭐 위장 기능, 변비, 뭐 생리 주기 같은 것들, 뭐 피부과 치료를 받은 적이 있는지, 피부 관리 경험이 있는 건지, 또 사용 중인 제품이라든지, 또 뭐 세안하는 방법, 기초 제품은 어떻게 받고 있는지 이런 내용들이 다 적혀 있습니다. 병력 사항도 있고요. 뭐 콘택트 렌즈를 착용하고 있는지, 또 마사지 압은 어느 정도를 원하는지 그런 내용들이 상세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 특히나 원장님께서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우리 뭐 필링 고객이나 이런 분들한테는 그 생리 주기를 가지고 원장님께서 하시는 관리 방법이 있으세요. 저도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원장님이 항상 이 생리 주기를 필링 고객이 체크하시는 이유는?
생리를 하게 되면요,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트러블이 안 나시는 분들도 필링을 하게 됐을 때 생각지도 못한 그런 변수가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생리 주기 때는 제가 그런 필링을 하진 않아요. 차라리 진정 관리나 뭐 재생 관리나 해가지고 순환을 도와주는 쪽으로 저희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그렇게 했을 때 한 주를 쉬더라도 훨씬 더 효과가 좋고 고객님들도 만족하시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생리라는 여자의 몸 자체가 하게 되면 조금 변화가 너무 무상해요.
그렇죠.
네.
사실 지금 여기도 보면 고객의 사소한 생활 습관까지도 다 체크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게 뭐 운동을 어느 정도 하는지, 뭐 사우나를 다니는지 이런 것들도 체크하시는 이유가 있으시다면.
우선 저희 고객님들, 요즘 고객님들 같은 경우는 홍조가 좀 많으세요. 근데 그게 잘못된 습관으로 인해서 생기는 경우가 되게 많으시고요. 그 하나의 행동 때문에 너무 이게 데미지가 많이 상하다 보니까 그거를 체크를 함으로 인해서 잘못된 습관을 바꿔드릴 수가 있고요. 뭐 클렌징 하나만 제대로 해도 효과가 전후가 너무 달라지는 경우가 많아서 저희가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이제 클렌징 방법 같은 것도 평소 본인 생활 습관을 물어보고 이렇게 개선을 하라고 제안을 드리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뭐 알카리성을 사용하시는 분이 많으면 약산성으로 좀 유도를, 예.
전환할 수 있도록. 보면 그 원장님께서 상담을 하실 때 보통 할애하는 시간이 어느 정도 되나요? 신규 고객일 때.
이게 정말 이게 다 달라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얼굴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사실 우리 몸의 거울이 얼굴이기 때문에 이 차트 안에 이제 제가 몸의 상태까지도 사실은 다 파악을 할 수가 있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자연적으로 얼굴에 상담을 왔는데 바디로 넘어가서 바디에서 상담을 하다 다시 얼굴로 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그런 분 같은 경우는 본인이 알고 나 한의원에 가서 그런 소리 들었어요. 막 이렇게 말하다 보면 이게 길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분은 정말 1시간 동안 상담한 적도 있고요.
네. 네.
어떤 분은 정말 뭐 10분? 15분만 상담을 해도 끝이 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사실은 상담이 너무 길어지면 고객님들도 힘들어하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내 몸 상태가 어떤 건지 어떻는지를 알아야지만 훨씬 더 관리를 했을 때 이게 뭐 더 개선도 잘 되는 것 같아요.
임상이 훨씬 더 잘 나오는 거죠. 지금 상담을 이제 보통 좀 길게 하시는 분, 짧게 하시는 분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원장님 생각하시기에 상담의 중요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죠?
네, 있어요.
보통 전에도 상담을 하시고 관리가 끝난 후에도 상담을 하시는 편인가요?
전에 상담하는 거는 평소에 습관이라든지 화장품 사용 방법, 뭐 수면 상태, 정말 일상에서 평소에 하고 있는 행동을 주로 제가 이제 듣게 되는 경우도 있고 또 말씀드리는 부분도 있고요. 왜 그런 어떤 뭐 트러블이 일어나는데 왜 이유가 뭔지 원인을 알아야지 우리가 개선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런 상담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관리가 끝나고 나면 이제 주의점이 있어요.
네.
주로 이제 하지 말아야 될 행동, 그러니까 뭐 제일 간단한 거는 이제 제가 좀 강조하는 게 평소에 수분 섭취를 좀 중요하게 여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이제 상담을 마지막에 이제 마치고 하죠.
항상 이제 전후 상담을 거의 꼭 넣으시는 편이시라는 거죠.
네, 이제 후 같은 경우는 관리하고 나서 좀 더 시너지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이제 홈 케어 위주의 이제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하게라도 조그만 하나의 그 실천이 정말 달라지니까.
이제 임상을 바꾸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원장님하고 거래를 몇 년째 해오면서 원장님께서 이런 부분들을 잘 지켜오셨던 걸 제가 너무도 잘 알고 있고요.
그래서.
특히나 저도 원장님과 미팅을 할 시간이 많이 없을 만큼도 바쁘시기도 하고 그 정도로 이렇게 뭐 체계적으로 굉장히 잘 하고 계시거든요. 우리 이제 앞으로 제가 영상도 고객 관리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지만 원장님께서 하시는 기술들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사실은 제가 다니면서 여러 샵을 봤던 원장님들 테크닉하고는 또 조금은 차별화되어 있고 좀 더 고차원적인 관리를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좀 참고를 하셔가지고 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또 영상 촬영을 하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서 관리실에서 뵐게요.